리투오는 요즘 콜라겐 스킨 부스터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콜라겐 스킨 부스터의 개념은 스킨 부스터가 성장인자 같은 것들을 넣어줘서 피부에서 콜라겐을 만들도록 유도했다면, 리투오는 사람에서 얻어진 콜라겐을 그대로 스킨 부스터화해서 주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피부에는 세포들과 함께 진피층을 구성하는 여러가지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씨엠이라고 하는데요. 리투오라는 것은 사람에서 얻어진 인체 조직에서 이씨엠 부분만 채취해서 가루화로 만들어서 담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이씨엠을 이용한 것은 성형외과에서 코 진피 성형 같은 것들을 할 때 쓰는 메가덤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같은 회사에서 만들고 있고 그것을 좀 더 잘게 분쇄를 해서 스킨 부스터로 쓸 수 있게 출시한 제품이 리투오가 되겠습니다. 리투오와 리쥬란은 완전히 다른 제품입니다. 리쥬란은 연어에서 얻어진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는 성장인자를 주사해서 우리 몸에서 간접적으로 섬유화 세포나 줄기세포들이 콜라겐을 만들도록 유도하는 것이고요. 리투오는 그럴 필요 없이 사람에서 얻어진 콜라겐을 그대로 주사함으로 콜라겐들이 몸 안에서 여러가지 섬유화 세포와 지방세포, 혈관세포들을 만들면서 그 자체의 볼륨을 채워주면서 피부의 모공 축소, 수분감을 증가시켜주는, 잔주름 개선시켜주는 여러가지 작용들을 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스컬트라는 좀 다릅니다. 스컬트라랑 쥬베룩 같은 제품들은 인공적으로 합성한 제품을 피부 밑에 넣어주면 그 물질들이 분해되면서 줄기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만들게 되고요. 리투오라는 제품은 사람에서 가장 잘 맞는 콜라겐 제품을 그대로 만들어서 피부 밑에 넣어주면 피부의 볼륨을 채워주면서도 여러가지 성장인자 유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필러와 리쥬란의 중간쯤에 위치한 것이 리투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투오와 비슷한 게 레티젠이 있는데요. 리투오는 사람에서 만들어진 콜라겐을 제품화한 것이고, 레티젠은 돼지에서 만들어진 콜라겐을 제품화한 것입니다. 리투오는 가루로 된 것들을 주사기로 담아서 피부 밑에 넣을 때 깊은 층에 넣어줘서 볼륨을 채워주는데 좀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스컬트라나 쥬베룩은 결절 때문에 눈 바로 밑에 같은 데는 쓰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위에 볼륨을 채워주거나 잔주름 같은 경우, 목주름이라든지 눈가주름 같은 경우에는 레티젠이 겔 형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표층에 주사하기가 좋습니다. 스컬트라나 쥬베룩을 썼을 때 결절 우려 때문에 접근하기 어려운 눈가 부위라든지 볼륨을 채워주면서 피부결을 개선하는 데는 리투오와 레티젠 같은 콜라겐 부스터들이 좀 더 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눈 위쪽에도 리투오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개선하는 것은 눈 위쪽에 필러를 주사하는 것이지만 아무래도 뭉쳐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스컬트라나 쥬베룩은 쓰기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절이 잘 안 생기게 할 수는 있지만 생겨버리면 수술로 제거를 해야 하기 때문이고, 리투오 같은 경우에 직접 콜라겐을 넣어주고 그 부위에서 계속 피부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리쥬란은 보통 한 달 간격으로 삼 회를 하시면 이, 삼 개월 정도 유지가 되고, 본인이 필요할 때마다 피부 보약 맞듯이 리쥬란 시술을 권하고 있고요. 리투오의 경우에는 한 번 시술하면 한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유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리쥬란보다는 좀 더 효과가 오래 유지가 되겠고, 콜라겐을 주사한다 하더라도 몸 안에서 콜라겐이라는 걸 계속 생성과 흡수를 반복하기 때문에 일 년 이상 효과가 유지되진 않게 되겠습니다.
리투오는 직접적으로 콜라겐을 넣어주는 것이고요. 대표적인 게 써마지 시술이 있겠죠. 써마지는 전기적인 자극을 통해서 줄기세포를 자극해서 콜라겐을 만들도록 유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투오와 가장 궁합이 좋은 시술은 써마지를 같이 하시면 서로 간의 시너지가 나타나면서 볼륨도 어느 정도 채워줄 수 있고 줄기세포들이 자극받아서 만드는 콜라겐의 증대 효과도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써마지와 리투오의 병용 시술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필러를 주입하는 것에 있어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스컬트라 쥬베룩을 안전하게 시술한다 하더라도 결절의 가능성이 제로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우려하시는 분들이 얼굴의 피부 볼륨을 채워주면서 피부 결도 같이 개선하고 싶으실 때 리투오를 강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리투오는 인체 유래된 콜라겐으로서 다년간 안정성이 검증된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콜라겐 스킨 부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그동안 고민이셨던 다크서클이라든지 눈 위쪽의 꺼짐, 그리고 입가 잔주름, 목주름에 있어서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 전문의를 만나셔서 자세한 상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